아이고.
잘했어. 괜찮아요.
이거 티
엄청 세져야 되는데 지금 약간 발은 안 갔는데 손만 혹시 삼루. 그래서 이 책장으로 가신 느낌 드세요?
예.
딱 때리는 거야.
어, 나도 휘네.
아니, 현님은 엄청 휠 수 있어. 힘이 되게 괜찮은 편이야.
예.
근데 이제 요령이 조금 없으셔서.
예. 맨날 딸순이랑 욕도 먹고 있어.
그러니까 내려오는 여기, 여기에서 세게 때려서 끊어. 빡 때려. 잘했다. 그래서 사장님 더 허리 힘도 이렇게 딱 허리 힘도 잡아줘야지 너무 이렇게 돌면 안 돼요.
아, 이게 서야.
아니, 딱 더 멈춰. 해볼게요. 같이 잡아줄게.
예, 예.
세게 때려요. 시작. 세게 때려. 둘. 이렇게 힘을 딱 잡아줘야 돼. 딱 끊어요. 아니, 끊어.
아,
걷어치는 거 느꼈어요?
자꾸, 예, 예, 예.
세게 바닥에다 딱 끊어요. 힘이 전혀 틀리잖아요. 아까 백칠십. 바람 소리. 바람 소리. 바람 소리. 여기 내려올 때 확. 지금처럼 더 바람 소리. 아니, 배를 꽉 잡고. 스톱. 아니, 요걸 이게 거꾸로 했다가, 아, 뭐 안에 뭐 있는 거 알죠? 아니, 안에 뭐 있는 거 알죠?
네.
그거를 내려올 때 딱 소리가 나야 돼. 어, 아니, 해보셔봐. 더. 이렇게.
아,
잠깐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이거 올리, 아니, 올리면 안 돼.
아, 예.
내리기만. 어, 잘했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냥 들어오고 걸리거든요?
음,
그 봐봐. 거리 해저드 빠졌는데 많이 올라오니까 한 이백은 쉽게 가니까 오른팔도 편하게. 그렇지. 둘. 그렇지. 내려 헤드만 내려 세게 때려버려. 잘했다. 이렇게 쳐야 돼. 훨씬 좋아졌네.
예.
어?
아.
우와, 우와, 이백 찍는 거야? 우와!
잘해? 오늘 여기까지. 이백 찍었을 때.
잘했다!
이백 찍었을